팩이 아니에요?
팩인데 그 돈이 아니라 동전이에요. 이 동그란 거예요. 네모가 아니에요.
아, 얘, 얘도 아니에요?
걔도 동그란 거예요.
아, 사원 이렇게. 그러면은 이렇게 사원인 거죠, 그러면?
네.
이렇게 하면은 사원에 개 한 마리 다시 사올 거면은 일 원이 나오네?
그건 날아가는 거예요. 아, 일단, 일단 있는 돈이긴 한데, 이번에 이런 이번 라운드에 쓰지 못하면 사라진 돈이니까 일 원 남은 거예요.
아, 일단 그럼
아니지.
일 원 남았어.
개 이 원, 남아 이 원. 이거는 지금 덜, 애초에 없는 건데 내가 빼준 거야. 안 준 거에서 빼준 거야.
네, 일 원 나온 건데 서비스가 주시려고
그래, 걔가 있어야 된다니까. 내가 십일 원을 써도 난 돈이 제일 많아.
근데 용 두 마리 사실 건데
근데 두 면을 못 사니까.
용 하나 더 꺼내줄게요.
삼, 팔, 십일, 오케이? 많이 못해? 일 원 무조건.
아.
일 원 무조건. 이제 용 사야 돼. 달려야 돼, 지금. 자, 이쯤에서 일단 예를 드릴게. 만약에 다 들어와서 결승까지 왔어요. 근데 결승 지나서 몇 판 더 간 사람이 있잖아요. 그럼 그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먼저 결승을 나 혼자 들어왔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데 누군가가 동시에 들어왔어. 그때는 한 칸이라도 더 간 사람이 이긴 거예요.
아,
동시면 둘 다 이긴 거야.